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미포 빌드로는 4가지 빌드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1번 기본적인 월식 유성 미포, 그리고 2번 이선마 선요무 미포, 그리고 3번 그냥 직스처럼 여눈을 사기만 하고 나중에 팔아버리는 여눈 미포, 그리고 4번 이코어 마나문에 가는 미포. 일단 집공은 빼고 유성 방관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빌드가 나뉘어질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각마다의 장단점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월식 유성 미포는 진짜 기본적인 메커니즘이야. 이것도 날먹 가능하고 다 좋은데 어쨌든 인파이팅을 해야 되는 미포 약간 형태이기 때문에 세대까지는 엄청나게 셉니다. 왜? 월식은 세대까지 이제 퍼센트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세요. 근데 뒤에 굉장히 낮은 DPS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싸움에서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또 미포가 뚜벅이기 때문에 죽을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그거를 좀 조절을 하기가 조금 힘들다 그거죠. 그래서 지금 진짜 날먹 중에 날먹, 좀 더 편하게 날먹할 수 있는 미포를 발견해낸 게 이선마 선요무 미포거든요. 이 빌드의 장점은 뭐냐? 이파이팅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E만 쓰면 됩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뒤에서 E만 E만 엄청나게 쓰는데 라인전 주도권 가져오고, 그리고 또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방관 빌드에서 궁이 엄청나게 세거든요. 이 스킬 슬로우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거의 이제 ER만 쓰시면서 궁으로 이제 막타만 다 치는다는 식으로 한다는 거죠. 지금 bottom은 무조건 데스가 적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 상체 게임이기 때문에 bottom 자체가 이제 좀 인파이팅을 선호하는 챔피언들이면 그만큼 딸 확률도 높지만 죽을 확률도 높다는 거. 그래서 데스를 최소화하고 한타 딜링 때 이제 좀 집중해서 한 번에 싹 잡아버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선요무 미포, 그리고 제가 가장 선호했던 빌드예요. 그러다가 이제 또 새롭게 바뀐 거, 일단 정답은 이거였는데 요번에 미포가 마나가 너프를 먹었죠. 그래서 또 새롭게 나온 신build야, 여눈 미포. 이게 직스처럼 여눈을 사기만 하고 마나문해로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빌드거든요. 이거는 그냥 딱 하나의 차이예요. 이제 마나가 엄청나게 부족한 미포 특성상 마나 수급이 엄청나게 좋아. 그러니까 이건 뭐냐? 라인전 때도 이 스킬 펑펑 쓰고 W 펑펑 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mid 선push 주도권에서도 이게 미포가 마나가 부족하면 W를 계속 돌릴 수가 없어. 그 mid 선push 과정에서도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21패치에서의 결론은 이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조금 특성은 있죠. 이제 여눈이 나왔을 때 맞다이 절대 하면 안 돼요. 왜? 초반 라인전 때 400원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 라인전 때 연눈을 사놓고 맞다이를 뜨다가 죽어버린다? 그러면 이 여눈미포를 할 이유가 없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 그 빌드지만 또 날먹하기는 엄청나게 쉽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코어 마나문의 빌드인데 이거는 사실 좀 약간 애매한 빌드야. 좀 애매해요. 이게 여눈이 사실 아까워서 이 빌드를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 빌드의 단점부터 설명을 할게요. 단점 가장 큰 거, 요우무 스킵. 요우무가 지금 엄청나게 핫한 템이기도 하고 지금 미드, 정글, top 다 뭐 누구 할 필요 없이 요우무를 다 가고 있는 상황인데 굳이 요우무를 안 써가면서 이 빌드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조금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단점은 이건데, 사실 이거는 부실골플 전용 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가끔 피드백 과정을 보면 거리 조절도 좀 잘 못하시고 요우무를 잘 좀 쓰시지도 못하셔. 그래서 이 빌드를 만든 이유는 뒤에서 E만 써라. 직스처럼 직스가 뒤에서 Q만 날리듯이 미포도 뒤에서 E만 써라. 그러면 게임은 이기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이 빌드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쉽고 굉장히 날먹하기 좋고, 하지만 엄청나게 뭐 본인 실력이 뭐 다이아 이상급이다? 라고 했을 때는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다이아 이하에서 쉽게 쉽게 게임을 이기고 싶다? 했을 때 이 이코어 마나문의 빌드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는 아까 위에 여눈 미포처럼 어쨌든 마나문회를 가야 되는 템이기 때문에 맞다이 절대 하면 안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맞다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웬만하면 뒤에서 E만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맞다이를 하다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뒤에서 E만 써야 돼. 아까는 뭐 카밀이 계속 대가리 박다가 그렇게 된 건데 원래 실제로 인게임상에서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무라마나는 E 스킬이나 궁 스킬의 첫 타만 터집니다. 이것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Q는 다 터져요. 일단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정리를 좀 이렇게 해드렸는데 이제 본인 뭐 상황마다 그리고 취향마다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본인이 뭐 실력이 진짜 좋다, 그리고 이제 W나 E 이런 거 좀 마나 관리를 잘한다, 엄청나게 잘한다 그러면 그냥 2번 1번 하시면 되고, 마나 관리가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여눈미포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는 진짜 실력이 좀 미포를 하는데 자꾸 죽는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이 이코어 마나문의 빌드로 뭐 그냥 좀 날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